야, 빨리 일어나. 결전의 날이다. 오늘 결전의 날, 결승이다. 빨리 일어나. 뭘 그만 찍어. 빨리 일어나. 가서 준비하고 밥 먹고 빨리 경기장 가. 어? 끝났어. 일어나. 빨리. 뭘 진짜야, 빨리. 빨리 준비해. 빨리 밥 먹으러 가. 자, 오늘은 대망의 결승전 날입니다. 결승전. 결승 들어가자, 알았지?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줘. 아침을 먹고 경기장으로 갈 거예요. 4일째 빵만 먹으니까 그냥 빵이 될 것 같아요. 그냥 계속 빵이에요. 빵, 빵, 빵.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건 스테이크 어쩌다 먹고, 피자, 파스타, 빵, 밀가루만 엄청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먹고 힘내야죠 오늘, 그지? 지금 저기 나오는 애가 <clears throat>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4년? 4년 안에 아마 F1 무대에서 보게 될 애일 거예요. 저 친구가 지금 들을까봐 제가 얘기를 잘 못하고 있는데 지금 가고 있네요.
누군지 얘기해줘. 누군지 얘기해줘.
저 친구가 누구냐면은 로즈버그 racing 팀 메인 드라이버예요. 메인 드라이버. 아마 내년 정도에 single seater를 탈 거고 한 2년 안에 F3에 들어갈 거고, 잘 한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최소 3년? 한 3년에서 4년 후에 F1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친구예요. 여기 오니까 지금 유명한 친구들 엄청 많이 봐요. 차들도 진짜 짱짱하고 완전 지금 저기 마네티 저기 보이는 이 텐트보다 두 배로 큰 텐트들이 저기 있거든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장비들을 다 싣고 유럽 전역을 돌면서 시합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factory 팀들 같은 경우는 매 경기마다 샤시를 새 거를 써요. 한 번 썼던 샤시를 다시 안 쓴대요. Good morning. 자, 아침 인사를 하고 Good morning. <laughs> 산적처럼 생긴 화랑이 mechanic 아저씨인데 되게 사람은 좋은 것 같아요. 히트 하나만 네가 제대로 했으면은 훨씬 포지션이 쉬웠을 텐데. 몇 대 잡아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여덟 대, 아홉 대 잡아야 되네. <clears throat> 멀다 멀어. 세팅을 또 조금씩 바꿨나 봐요.
안 바꾼 게 이게 들어간대.
어? 어?
들어간대.
이게 들어간대? 아, 어제 들어갔대? 고쳤대, 그래서?
어.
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여기 아저씨들, <laughs> mechanic 아저씨들이 다 산적처럼 생겼어요, 산적처럼. 자, 경기장은 조용하고. 자, 이제 화랑이 아침 warm-up, 준결승 들어가기 전에 아침 warm-up 주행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그 연습 주행량이 서킷 마일리지가 track time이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타면서 우선 초를 땡길 걸 주문을 했거든요. 오전 warm-up 때 초를 또 땡길 수 있을지 한번 보죠. 직선 스피드가 딸리는 것 같아요. 섹터 1에서 직선 나가면서 다른 차들한테 계속 잡혀요, 지금. 따라가는 스피드는 나쁘지 않은데. 저기거든요. 베스트 빡 한번 찍어줘. 지금 그룹 애들하고 잘 가는데 지금. 아, 별로 결과가 좋지 않아요. 지금 초가 안 나와요. Driving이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그 전에 했던 때보다 초가 지금 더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차가 안 나가? Driving은 좋아진 것 같은데 뭐가 문제일까요?
자, 코치님이 지도를 해줄 거고요. 주행 중에 오늘이 제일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자, 화랑이 문제인 걸로 팀에서 오더는 많이 내려옵니다. 더 aggressive하게, 더 strong하게, 더 push하라고 지금 오더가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자, driving 코치를 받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제 결승, 준결승에서 타이어를 새 거를 끼고 들어갔는데, 아침에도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뭐 빠른 팀들 같은 경우 리키 플린이나 토니 팩토리 팀들은 warm-up 때도 다 새 타이어 끼고 들어가나 봐요. 거의 시합당 타이어를 한 대여섯 대분 이상 쓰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도 지금 이제 새 타이어 꽂으면은 4대분을 쓰는 건데 얘들은 거의 뭐 시합당 한 6대분 이상 쓰는 것 같아요. 오전 warm-up 연습 때도 다 새 타이어 끼고 들어가고 완전히 아무튼 다른 세상입니다. 다른 세상. 이제 준결승 들어갑니다. 준결승. 여기서 16등까지만 결승에 들어갈 수 있어요. 16등까지만. 9대를 추월을 해야 됩니다. 9대. 응? Teammate 아리엘하고 같은 조에서 시합을 하게 돼요. 아리엘은 좀 많이 앞에서 출발을 하고, 아리엘은 몇 등이야? 16등? 16등 출발하네. 화이팅! 잘하고 와. 김화랑 화이팅 한번 해줘. 치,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엄마. 텐트가 아주 멋져요. 그냥 엄청나게 커요, 텐트가. 야, 제일 센터에 이제 토니 팩토리 팀. 저기는 와일드. 그러니까 아마 카트를 제일 지금 크게 텐트를 제일 크게 치고 있는 팀이 카트 리퍼블릭인 것 같아요. KR. 어제 거기 아는 친구가 있어서 갔었는데 어마어마하게 그냥 건물을 지어놨더라고요. 레드불 주니어들이 차를 타는 리키 플린.
The second last row of the grid.
파롤리
He's alongside Kilian Josseron for Team Baby Race RLM. Mattia Dierme.
준결승 스타트! 오, 벌써 저기 한 대 날라갔어요. 아, 엄청 긴장되네요, 저도. 오, 장난 아니에요. 지금 막 차들 날라가고. 제발 살아남았기를. 하나의 추월 꽤 한 것 같아요, 지금. 아, 뒤에도 지금 난리네, 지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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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한 대 더 추월할 수 있었는데, 아. 날라가고 막 난리 났습니다, 지금. 좀만 더 붙여. 기회는 온다. 아, 앞에서 기회는 올 것 같은데. 달려, 달려. 아, 유럽 애들은 구멍만 나오면 들어와요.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다 붙었어, 다 붙었어, 다 붙었어. 자, 지금 26위까지 올라갔어요. 26위까지. 아, 21위, 21위. 붙여, 붙여. 시합이 끝났습니다.
자, 29대 중에서 20위를 했고요. 17등까지 하면 결승에 올라가는데 아쉽게도 여기서 끝났습니다. 확실히 세계의 벽은 엄청 높네요. 아무래도 미리 다른 선수들 같은 경우에 저번 주에 다 여기 똑같은 경기장에서 WSK 마스터즈 시리즈 마지막 라운드를 여기서 다 시합을 한번 했어요. 근데 화랑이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와서 트랙 타임 첫날에 이제 4타임, 그리고 이제 한 타임은 또 길들이기였고, 그래서 솔직히 연습하고 테스트할 시간이 별로 없어서 조금 더 lap time을 줄였으면은 결과가 좀 더 많이 바뀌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아쉽게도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게 됐습니다. 22, 첫 출전에 22, 대략 한 토탈로 해서 한 38, 9위 정도 한 거죠. 60명 중에서. 아쉽지만, 조금 아쉽지만 첫 출전 치곤 나쁘진 않았다. 조금 더 배웠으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것 같은데 아마 한 80에서 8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달리면서 이상 없었는데. What happened? After race?
Exit bandiera.
Yes. 샤시는 문제 없겠죠? 아, 샤시가 또 휘었을 수도 있겠다. 샤시가 또 휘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저러면은 또 샤시가 또 한 대 값이 날아가는데, 아. 엄청 치열했나봐요. 뒷바퀴가 휘어졌어요. 뒷바퀴가 다 휘어졌어요, 지금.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다 끝났잖아, 시합.
시합 끝났는데 뒤에서 빨리 가다가 내가 속도 줄였는데 근데 그렇게 빨리 안 줄였어. 근데 뒤에서 옆에서 밟아가지고 방수만에 스핀하면서
가자. 일부러 그런 거야, 걔가? 걔는 괜찮아?
걔는 간 거 같아.
걔는 갖고? 가자.
How do you feel?
아, 시합 다 끝났는데 시합 다 끝나고 yellow flag 나와서 들어가는데 뒤에 갖다 때려가지고 지금 한참 안 들어오고 있어서 걱정했네요. 이번 주에 또 시합해야 되는데 목 많이 아파? 어?
구부리는
구부리면 아파?
이틀 3일 되면 없어지는.
어? 2, 3일, 2, 3일 되면 없어진대? 아, 다음 주에 또 시합인데 큰일 났네요. 근육이 놀래서 그런 것 같은데 한 2, 3일 정도 갈 것 같습니다. 리어만 막은 건가? 아, 나 참. 신고식 제대로 하네, WSK. 내가 나오는데 아파서 그런지 살짝 눈물이 글썽글썽 하더라고요. 걔도 어차피 선수가 사고는 일반적으로 다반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심지어는 팔 부러지고 갈비뼈 골절되고 이런 선수도 많거든요. 자, 이제 짐을 다 싸가지고 급하게 다 짐을 싸서 시합 끝났잖아요. 이제 7시간 걸려서 저기 밀란 근처 로나토 경기장으로 이제 이동을 할 겁니다. 팀들은 이렇게 차들이 다 커요. 여기서 또 이렇게 레이스 하면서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야, 너 뭐하냐? 버려.
땅 파고 있어.
자, 기념 촬영.
Non è vero, no. Va bene, allora ci vediamo là. Dove vai? Pensavi di scappare tu, non puoi scappare.
Next week.
Da domani gli escono i lividi.
No, ma che cazzo, Israele.
Domani
Ariello, appicciolo va la fornace.
이탈리안식으로. <laughs> 해, 너 인사. Thank you.
No, fammi la fotografia con lo magnet, vieni qua, dai.
<laughs>
Che cazzo è? Va.
Però non funziona.
Funziona, funziona, che cazzo lo devi...
자, worldwide 인맥입니다. 인맥을 계속 넓혀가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에서 첫 레이스를 이제 끝냈는데 어땠는지 얘기 좀 해줘요.
처음에 여기 오자마자 느낀 점은 거의 다 드라이버들이 덩치가 큰 사람도 있고 키가 작은데도 덩치가 큰 사람들도 있고 키가 크고 덩치가 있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가지 선수들도 많이 만났는데요. 유럽에 이렇게 트랙을 한번 타보니까 확실히 노면 컨디션이 다 틀리고 여기 땅의 거칠기나 이런 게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첫 시합은 어땠어요?
첫 시합은 아무리 좋은 성적이 아니라 다음 유럽 시합으로 오면 다음 그 연습을 우선 하고 좀 잡고 이게 뭔지 저게 뭔지 이렇게 여기 계속 배우고 다음 시합에 더 잘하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목 다친 데 괜찮지?